샬롬. 오늘도 참 복된 날입니다. 우리 주의 생명으로 충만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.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. 아멘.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일 년에 세 번 반드시 지키라고 명령하신 절기가 있습니다. 유월절과 오순절과 장막절이 그것입니다. 어제는 요시야 왕이 회복했던 유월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오늘은 장막절 혹은 초막절이라고도 부르는 절기입니다. 히브리어로는 수콧, 수콧이라고 합니다. 장막절은 여호와의 절기라고 할 정도로 가장 성대하게 치러진 절기였습니다. 어, 초막절이라고도 하는 이 절기에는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 일을, 길을 인도하셨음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. 그들은 추수를 마친 후 광야로 나가서 일주일 동안 천막을 치고 광야에서 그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민족들을 광야에서 인도해 주셨습니다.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그들의 길잡이가 되었을 뿐 아니라 낮에는 타오르는 듯한 태양을 가리워주는 역할을 했습니다. 불 기둥은 사망의 혹, 사막의 혹독한 추위를, 어, 막아주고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적군으로부터 지켜주는 역할을 했습니다. 사막은 말 그대로 길이 없는 곳입니다. 그런 곳을 전혀 훈련되지 않은 이들과 함께 걸어간다는 것은 두려움과 불안, 걱정, 근심 그 자체입니다. 그러니 그런 곳에서, 어, 날마다 그들의 길을 비춰주시고 그들이 머무는 곳을 비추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생명과 같은 것이었습니다. 오늘날 우리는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휘황찬란한 네온사인과 더불어 살아가고 있지만 영적인 세계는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습니다. 좌우를 분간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, 어, 사도 바울은 이 시대를 본받지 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. 뿐만 아니라 수많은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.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초막절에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.
우리 주님의 빛은 우리의 발걸음을 비추시는 빛이 되기 때문입니다. 또한 우리의 길이 되십니다. 그 빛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우리 주님을 따르는 발걸음은 실족하지 않습니다. 우리 주님을 따르는 발걸음은 낭망하지 않게 하십니다. 우리의 주님을 따르는 발걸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보이지 않는 길을 가면 두렵지만 알게 되면 두렵지 않습니다. 우리가 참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. 예수님께서는 또한 내가 곧 길이다 말씀하십니다. 오늘 하루도 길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은혜가 풍성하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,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오늘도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길이 되어주시고 우리 발의 등이 되어주시며 길의 빛이 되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주님과 함께 하지 않을 때에는 어두움이요 또 두려움이요 걱정과 불안과 근심이었지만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큰 기쁨과 감격과 환희의 발걸음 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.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